네? 오 일이나 입원해야 한다고요? 우리 지원이를 혼자 둘 순 없는데 어쩌지?
요즘 몸도 마음도 너무 지치네. 무슨 방법이 없을까?
갑작스러운 가족의 사망. 멀리 지방까지 내려가야 하는데 어떡하지?
걱정하지 마세요. 당신의 에스오에스 발달장애인 긴급돌봄 서비스가 있습니다. 발달장애인 긴급돌봄 서비스는 발달장애인 보호자의 치료, 입원, 경조사, 보호자의 심리적 소진, 재난재해 등 긴급 상황 발생 시 발달장애인에게 일시적으로 이십사 시간 돌봄을 지원하는 서비스입니다.
선생님, 우리 지원이는 오후 세 시에 간식을 꼭 먹고 그림 그리는 걸 좋아해요. 잘 부탁드립니다.
걱정 마시고 잘 다녀오세요.
엄마, 아빠, 여기는 밥도 맛있고 우리 집처럼 포근한 이불이 있어서 잠도 잘 와요. 제가 좋아하는 그림도 마음껏 그리고 재미있는 것도 많아요.
발달장애인 긴급돌봄 서비스는 육 세 이상 육십오 세 미만의 등록된 발달장애인이면 이용할 수 있으며 긴급한 상황이 발생하여 돌봄 서비스가 필요한 보호자가 신청하면 됩니다. 전국 발달장애인 지원센터 홈페이지 및 전화를 통해 신청할 수 있으며 이후 돌봄에 필요한 상담이 진행되며 구체적인 이용 절차는 상담을 통해 안내받으실 수 있습니다. 긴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빠른 이용을 위하여 미리 필요한 서류를 제출하는 사전 등록제도 운영하고 있으니 많은 신청 바랍니다. 가까운 지역 발달장애인 지원센터로 문의하세요. 당신의 에스오에스 발달장애인 긴급돌봄 서비스가 함께합니다.